나 선택한 거 아니었어요? 나랑 시작하겠다고 했잖아요. 마음 안 바뀐다고 약속했잖아요. 그럼 아무데도 가지 말고 내 옆에 있어요. 이렇게 빨리 갈 거면 왜 내 마음 받아준 건데요?
미안해요. 나 보내줘요.
미안하고 고마워서 강윤재한테 돌아가겠다고요? 강윤재, 마엘이 약혼자였던 사람이에요. 모든 게 거미줄처럼 엉켜있는데 대체 그 사람이랑 뭘 할 수 있는데요? 수정씨 행복하게 해줄 사람 아니면 나 절대 당신 못 보내요.
나 편하려고 이러는 거예요. 누군가한테 미안한 마음으로 지훈 씨랑 행복할 자신 없어서요. 더 힘들어지기 전에 여기서 그만둬요. 그만 가볼게요.
부르고 싶은 걸 지금 그대는 빈자리 채워줘. 누구라도 필요한 거겠죠. 잠시 그대 쉴 곳이 되어주기에 나는 너무나 욕심이 많은 걸. 원하고 원망하죠 그대만을. 내게 다가온 내일을 후회로 만드는 사람. 이런 내 맘을 혼자서 얘기할게요.
환자분께 몇 번이나 수술을 권했지만 수술 전에 꼭 해야 될 일이 있다고 자꾸 미루셨어요.
예리를 위해서라도 수정이 우리 가족이 되게 해줘요. 당신이 수정이를 딸로 받아주면 예리도 결국 언니로 받아줄 거예요.
당신이 꼭 해야 될 일이라는 게 이수정을 우리 가족으로 만드는 거야? 그게 당신 소원이었어? 그깟 게 뭐라고? 그깟 게 뭐라고 수술까지 미루면서 당신 목숨을 깎아먹어. 왜 그렇게 바보 같은 짓을 했어? 날더러 뭘 어쩌라고?
어, 이제 와요. 저녁은요?
먹었어. 아줌마 왜 아직까지 안 오는 거야? 내일 당장 아줌마 오라고 그래.
조금만 더요. 아직 한 달도 안 됐는데.
이수정이 밥 해먹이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? 걔가 지금까지 남의 집에서 굶고 산 거 아니잖아. 지금 이 판국에 밥 타령하게 생겼어? 뭐 그렇게 자기 멋대로 해? 나머지 식구들 생각 안 해?
들어오자마자 왜 또 그래요? 아줌마 없어서 뭐가 불편한데요.
집구석이 엉망이잖아. 아침에 본 신문 그대로 있고 찻잔 그대로 있고 신발장 엉망이고 냉장고도 엉망이고.
내일 대청소 할 거예요. 장도 볼 거고요. 당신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요. 내가 다 해놓을게요.
아줌마 오기 전까진 나 이 집에서 밥 한 톨도 안 먹을 거야. 그깟 집안일 좀 했다고 하루 종일 집구석에 누워있고. 집구석이 이 모양이지 누가 이 집에 들어오고 싶겠어? 음,
어, 아빠 언제 왔어?
응, 방금. 아, 근데 왜 이렇게 어질러 놓고 있어?
음, 디자인 숙제하느라고. 꼭 대학 막 들어간 그런 느낌인 거 있지. 슈퍼팀에서 노가다 뛰다가 짬짬이 디자인실 가서 일하니까 디자인이 왜 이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어.